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괴담 특집 다꾸입니다. 그래서 스크랩 다꾸를 할 거예요. 따로 글로 안 적고, 왜냐면 일기 형식이 아니고 그냥 썰 푸는 형식이라서 공포 느낌으로 다꾸를 해볼게요. 어, 요런 것도 느낌 괜찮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무서운 이야기고요. 제가 옛날에 유튜브에서 마츠모토 히토시의 오싹한 이야기라고 지금 우리나라 심야괴담회 같은 예능이 있었어요, 일본에. 그거를 정리해놓은 유튜브 채널을 옛날에 엄청 자주 봤었는데 그게 없어져서 지금 생각나는 썰만 정리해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 이 예능을 좋아했냐면요. 꼭 오싹한 얘기만 있는 게 아니고 예능이다 보니까 웃긴 얘기도 좀 섞여 있어요. 무엇보다 저는 공포 영화나 그런 분위기 잡는 것보다 살짝 재밌게 공포썰을 푸는 걸 좋아하는 게, 저도 무섭긴 하거든요, 볼 때. 뭐 되게 무섭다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조금 웃긴 거 살짝 섞어주면은 그게 좀 덜 무섭고, 그리고 그 패널들끼리 막 장난치고 아 뭐야 진짜 무섭잖아 막 이러면서 딴지 걸고 요런 게 또 좀 덜 무섭게 해줘가지고 다 같이 그냥 하하하 웃고 넘어가는 얘기로 들을 수 있어서 그게 되게 좋았어요. 그 예능 컨셉이 걔네들을 문화 중에 괴담을 하면 촛불을 하나씩 끄는 게 있거든요. 패널들 이름이 적힌 촛불에 불이 딱 켜지면은 이제 그 패널이 무서운 얘기를 시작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도 되게 재밌거든요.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나와요. 걔네들은 개그맨을 이제 개닌이라고 부르는데 개닌부터 해가지고 그런 스팟만 찾으러 다니는 사람도 나오고, 그래서 되게 다양한 얘기들을 해주거든요. 지금 스티커를 붙이면서 하나씩 얘기를 해드릴게요. 다른 유튜브에도 썰로 올라온 얘기고 되게 유명한 얘기거든요. 이거는 십삼 계단이라는 괴담인데 이 썰을 얘기하는 사람을 A라고 할게요. A라는 사람이 B라는 후배가 있었던 거예요. 저 집을 구했는데 완전 좋은 곳에 완전 싼 곳에 골랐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전화를 딱 해요. 그래서 어, 어딘데? 이러니까 들어보니까 무슨 대치동 같은데 월세 막 팔만 원 이런 거예요. 그 형이 어, 야 아무래도 조금 이상한데? 일본 부동산은 유명한 게 문제 있는 매물을 갖고 있으면 살려고 하는 사람한테 그걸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를 해줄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그 A랑 이제 B가 가서 물어본 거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왜 이렇게 싼 건지. 이제 그 사람이 설명을 해줘요. 사람들이 다들 이 주를 못 버티고 다들 나갔다는 거예요. 야반도주 하듯이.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은 지상에 있는데 질식사를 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이제 A가 야 너무 이상하다. 가지 말아라. 그 B가 아니요? 저 그래도 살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짐을 풀고 이제 살게 된 거죠. 그 집에서 자는 첫날 밤 창 밖에서 누가 와 하는 애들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리더니 또각? 이런 소리가 들렸대요. 그래가지고 어? 뭐지? 이러고서 잠에서 깼대요. 그리고 다음날도 밖에서 와 소리가 들리는데 그 다음 또각또각 이런 소리가 들리더래요. 그래서 어? 이상하네? 라고 하다가 조금 있다가 깨달은 거예요. 첫날은 또각, 둘째 날은 또각또각 하니까 뭔가가 계단을 올라오는 소리 같은 거예요. 부동산에 다시 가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부동산이 네, 맞습니다. 이 집은 조금 이상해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했던 게 열세 계단이 있는 집은 이 집이랑 어디 다른 데 한 곳 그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확인을 해보니까 어 진짜 열세 계단에다가 그 계단 바로 앞이 본인 집인 거예요. 부동산 사장님이 해주셨던 얘기를 다시 곱씹어 보니까 다들 이 주 만에 도망을 야반도주 하듯이 갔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누가 올라오고 있는 소리가 계속 들리고 계산을 다 해보니까 이 주면은 본인 방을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그 무언가가. 그 A가 말렸어요. 야, 여기 진짜 이 주 있다가 올라오면 어떡하려고 하냐. 이제 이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걔가 아니요? 이 주만 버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오히려 산 거예요. 거기서 더. 확실히 뭐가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이 주째가 되기 바로 전날 밤에 두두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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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그 계단을 오르내리는 소리가 들리고 누가 집 문을 쾅쾅쾅쾅 이렇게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서 이 B가 아, 못 버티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허겁지겁 A한테 연락을 해서 동생들 몇 명만 데리고 와가지고 방을 빨리 빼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래서 아침에 빨리 가서 방을 빼자 이렇게 해가지고 동생들을 막 데리고 A가 B의 집에 갔어요. 어, 부적도 쓰고 갔어요. 부적을 그래가지고 막 벽에다가 붙이면서 막 빨리 빼자 빨리 빼자 이래서 막 뺐는데 짐을 빼다 보니까 날이 저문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전등이 나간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다 이제 공포에 질렸어요. 야, 뭐야, 빨리 불 켜, 어딨어? 이제 어둠에 눈이 익숙해져가지고 잘 보다 보니까 어디서 엄청 괴로워하는 으 이런 소리가 들리면서 B가 바닥에 주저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뭔가 잘못됐다는 걸 감지를 하고 그 B를 들쳐매고서 밖으로 일단 무작정 나와서 얘를 이렇게 막 두드려봤는데 애가 얼굴이 점점 허옇게 질려가지고 얘를 병원에 데리고 갔어요. 병원에 데리고 가서 의사한테 물어봤더니 의사가 아, 이 친구 목에 뭔가 걸려 있었어요. 엄청 작게 구겨진 걔네들이 갖고 갔던 부적이 목에 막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A가 생각을 했대요. 아, 이 친구 질식사 했을 수도 있겠구나. 그 친구는 고향으로 내려가고. 그게 그래서 그 유명한 십삼 계단이라는 괴담이에요. 혹시 여러분의 집 앞 계단이 열세 개가 아닌지 한번 세어보세요 하고 얘기가 끝나요. 그 다음 얘기는 일본의 한 맨션 얘기인데요. 이제 A라는 사람이 한 맨션에 살게 됐는데 본인은 그 맨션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대요. 왜냐하면 오른쪽 옆집에 되게 인자한 아저씨가 살고 그 오른쪽에는 되게 예쁜 여자가 살고 그래서 매일 아침 인사를 하고 되게 친하게 지냈대요. 근데 본인 왼쪽에 있는 집에 사람이 사는 거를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매일 밤 쿵쿵쿵쿵 쿵쿵쿵쿵 너무 시끄럽게 하길래 이 사람이 아, 너무 시끄럽네 이러면서 벽을 한번 팍 친 거예요. 갑자기 조용해지더니 다시 쾅쾅쾅 소리가 나가지고 그 사람이 어, 뭐야 무서워 이래가지고 얼른 그 집주인한테 연락을 했죠. 여기 이상한 사람이 사는 것 같다. 좀 조치를 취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집주인이 했던 말이 어, A씨, A씨 말고는 그 맨션에 아무도 살고 있지 않아요 라는 대답을 들었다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 다음 괴담은 간호사인 엄마 얘기인데요. 말하는 사람의 엄마가 귀신을 좀 자주 보는 성향이 있었던 거예요. 엄마가 어느 날 야간 근무를 하게 됐던 거예요. 누가 막 이렇게 노는 소리가 들렸는데 아, 기분 나쁜 것도 봐버렸네 이런 생각을 딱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귀신인 걸 안 거예요, 그 순간에. 그래서 막 아, 돌아가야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좀 다른 데로 가려고 했는데 옆에 있던 다른 직원분이 A씨 혹시 귀신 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엄마가 어? 어떻게 아세요? 라고 했더니 저도 봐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둘이 막 재밌게 얘기를 하면서 야간 근무를 돌았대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딱 올라가려고 하는데 그게 갑자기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엘리베이터가 이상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이 엄마가 딱 기분 안 좋은 걸 느꼈던 게 지하 일 층에는 시체 안치실이 있었던 거예요. 오늘 새로 얘기한 사람한테 아, 우리 빨리 여기서 나가요. 여기 진짜 이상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이 아니요, 저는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어요. 불이 다 꺼져 있는데 그쪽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더래요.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웅성웅성웅성웅성 소리가 들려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그 엄마가 빠르게 비상계단으로 도망을 쳐서 데스크에 있는 사람들한테 삐양이 안치실로 들어가는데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데스크에 있던 사람이 에? A씨 좀 진정하세요. 무슨 일이세요? 근데 막 삐양이, 삐양이 거길 들어갔는데 거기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무슨 소리세요? 삐양이라는 직원분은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엄마가 야간 근무 내내 귀신이랑 야간 근무를 돌았다는 그런 얘기였어요. 다음은 죽순 얘기예요. A가 형이랑 같이 새벽에 죽순을 캔 거예요. 그 A씨의 형이 위에서 방울을 맞아가지고 위를 딱 올려다 봤는데 직장인이 목을 매달은 거예요. 대나무에다가. 그 형이 으아 이렇게 비명을 딱 질렀는데 그 순간 어? 내가 첫 발견자야 라는 그 사명감이 들어서 그거를 신고를 했대요. 경찰이 출동을 했는데 사고라고 결정이 난 거예요. 사건이 아니고. 궁금해가지고 왜 사고지? 라고 알아봤더니 술 취한 직장인이 그 숲에서 널브러져 있다가 넥타이가 그 죽순에 이렇게 감긴 상태로 있다가 그 죽순이 대나무로 크는 그 순간에 같이 목이 딸려 올라가가지고 목이 졸려서 죽은 사, 사고로 그게 종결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좀 기괴하죠? 어떤 사람이 노래방 알바를 하러 갔는데 그 사장님이 혹시 귀신 봐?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에? 이렇게 했는데 아니야, 안 보면 말고 이렇게 했대요. 뭐지? 근데 이상한 일이 좀 많이 일어나는 노래방인가 보다 그냥 그러고서 말았는데 전화가 와서 받았더니 꼬마 남자의 목소리로 내일은 언제 와? 라고 물어보는 전화를 받았다는 그런 괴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얘기는 괴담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의 이야기였는데요. 그 사람은 괴담을 친구들한테 듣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거기 패널들이 아 뭐야 악취미네 막 이랬단 말이에요. 친구들이 모이면 자기는 꼭 무서운 얘기를 해달라고 한대요. 근데 어떤 친구가 그 자리에서 고백을 한 거예요. 나 사실 귀신 봐. 그래서 어느 날 다른 친구 집들이를 하러 갔는데 그 귀신을 보는 친구가 그 집 근처까지 왔더니 어? 나 근데 여기 느낌이 안 좋아. 들어가고 싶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갑자기. 다 왔는데 야, 여기까지 다 와서 무슨 소리야. 보고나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친구가 방에 들어가더니 조금 있다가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집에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야, 귀신 보고 좀 특이한 친구라지만 그래도 저건 좀 아니지 않냐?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 우리 저 녀석 다시 만나면 얘기 좀 해주자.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며칠 있다가 그 친구를 다시 만났어요. 있잖아, 그날 왜 집에 갔어? 라고 오늘 이렇게 딱 띄웠는데 그 친구가 아, 귀신을 봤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들었던 얘기가 맨 처음에 고개를 이렇게 팍 숙이고 들어갔대요. 그래서 고개를 딱 드니까 저쪽 티비 뒤에서 손이 하나가 땅 나와 있고, 그리고 조금 있다가 저 포스터 뒤에도 손이 땅 나와 있고, 고개를 돌리니까 또 저쪽 책장 끝에서 땅 이렇게 내려와 있고, 너무 무서워서 밖으로 뛰쳐나가서 집으로 그대로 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하는 말이 근데 귀신 손가락이 세고 있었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뭘? 이랬더니 맨 처음에 봤던 손가락이 일 이러고 있었고 그 다음 손가락이 이, 세는 걸 보고 있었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그냥 빨리 집으로 온 거야. 정말 미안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걸 들었다고 합니다. 이제 요거는 조금 수위가 센데 유카리라는 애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유카리라는 애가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엄마랑 으쌰으쌰 같이 산 거예요. 엄마도 너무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병들어서 엄마를 보면서 이렇게 되게 슬퍼하던 유카리한테 엄마가 부적을 이렇게 주면서 유카리, 엄마가 떠나면 힘든 일이 많을 거야. 너무너무 힘들 때는 이 부적을 꼭 열어보도록 하렴 이러면서 이렇게 부적을 주고 돌아가셨어요. 어느 날 남자애들이 유카리를 괴롭힌 거예요. 유카리가 갖고 있던 부적을 본 거죠. 그래서 아 뭐야 이거 지저분한 걸 들고 다녀 이러면서 그걸 팍 뺏은 거예요. 그래서 유카리가 엄마 유품이니까 아 무슨 짓이야 돌려줘 이렇게 했는데 그 남자애가 아 뭐야 이거 이러면서 막 이렇게 딱 펼쳐보려고 하니까 유카리가 보지마 이렇게 얘기했는데 왜냐면 유카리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 안-, 내용을. 남자애가 뭐래 이러면서 그거를 팍 열어봤는데 남자애들이 얼굴이 사색이 돼가지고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유카리가 뭐지 하고서 안에 내용물을 봤더니 엄마 손톱이랑 같이 유카리 죽어 이렇게 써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살짝 기분이 안 좋아질 수 있는 얘기인데 살인사건이 났어요. 그래서 누가 이제 위층에서 떨어졌다. 계단에 쭉 피자국이 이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후두부를 가격한 뒤 얘를 끌고서 위에서 떨어뜨린 거다. 자살로 위장시키기 위해서 라는 이제 가설이 세워졌어요. 그 주변 사람들을 수색하고 막 난리가 났는데 자살이다! 라고 결론이 났고 왜 그렇게 결론이 났냐면 씨씨티비에 찍혔는데 한 번 떨어지고 나서 죽지 못해서 다시 걸어가지고 올라가서 다시 떨어진 거였대요. 그런 식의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제 실화 얘기를 이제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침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위쪽이 베란다랑 붙어있게 이렇게 침대가 배치가 돼 있고 이쪽에 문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때 고삼이었는데 너무 피곤한 거예요. 선생님 숙제를 막 엄청 <laughs> 열심히 벼락치기로 막 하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그날 어? 나 일 있어서 못 갈 것 같아? 이렇게 문자가 와가지고 아 다행이다 이러면서 진짜 다 던져놓고 미친 듯이 잠을 잤어요. 엄마가 집에 오셨는데 이렇게 문 쪽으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제 침대에 있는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걸터 앉더니 선생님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잠결에 아 선생님 못 오신다고 하셔서 엄마가 갑자기 엄청 화를 내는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 약간 이상함을 못 느꼈어요. 엄마가 너무 화를 내는데 어? 엄마 어디서 좀 안 좋은 일 있으셨나? <laughs> 라고만 생각하고 저도 막 졸리고 피곤하니까 그냥 이불을 머리 끝까지 썼어요. 그러고서 아, 왜 그래? 짜증내고 다시 잤거든요. 근데 엄마가 야, 내가 어, 선생님 드리려고 선물도 사왔는데 너는 그걸 지금 얘기하면 어떡하냐고 막 화를 내는데 어, 그게 그냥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몰라 이러고서 이렇게 잤는데 조금 있다가 여기 문 쪽으로 다시 또 엄마가 와서 선생님은? 이러는 거예요. 그때부터 약간 살짝 싸했는데 대답하기 약간 무서워서 머리까지 이불을 덮고 있었잖아요. 그걸 내리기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혼자 발발발발 떨면서 대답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엄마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 조금 있다가 제가 여기 있으면 여기 베란다 쪽에서 선생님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진짜 너무 무서워서 여기 문 쪽으로 뛰쳐나갔어요. 막 아! 이러면서 이렇게 나왔는데 근데 베란다에서 물어본 게 진짜 엄마였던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빨래를 정리하려고 베란다에 나갔는데 제가 안방에서 자고 있으니까 어, 얘 과외할 시간인데? 이러면서 말을 걸었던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전에 두 번의 엄마를 만났으니까 완전 기겁을 해가지고 아니 엄마 선생님 못 온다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랬더니 엄마가 무슨 소리야? 이러고 보니까 엄마가 잠바를 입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방금 막 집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제 방으로 갔는데 제 방 책상 위에 뭐가 올려져 있길래 엄마 이거 뭐야? 이랬더니 아 그거 선생님 선물 이렇게 얘기하셔서 제가 그날 엄마랑 같이 잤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 썰과 다꾸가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한겨울에 갑자기 무서운 얘기를 해서 뜬금없었죠? <laughs> 최근에 갑자기 요 괴담 유튜브가 생각이 나가지고 다음에 또 재밌는 걸로 다꾸하러 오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끝!